이거 틀어주시지 않겠어요? <laughs> 바디 포지티브 운동가로서 소상공인입니다. 유튜버 치도라고 합니다. 물 한 잔만 마시고. 안녕하세요. 소상공인을 위한 유튜브 채널 입문 매뉴얼 강의를 맡은 유튜버 치도라고 합니다. 어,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디 포지티브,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의 내 몸을 긍정하고 사랑하자는 바디 포지티브 운동가입니다. 현재는 국내 일 호 육육칠칠 내추럴 사이즈 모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독자 십오만 명을 가진, 어, 생활 밀착 패션 유튜브 채널을 현재 운영 중이고요. 어, 그 외에도 문화체육관광부 청년 창작팀 혹은 서울시 영상 크리에이터 혹은 바디 포지티브 운동가로서 열심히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 제가 할 강의는 과연 누구를 위한 강의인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유튜브 입문자 분들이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나아가서 저는 오늘 이 강의를 소상공인 분들이 이제 들-, 앞으로 들으시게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강의는 소상공인으로서 유튜브를 시작하실 유튜브 입문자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강의는 총 네 가지 챕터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채널을 기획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채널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 영상 기획 및 촬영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고요. 마지막으로 편집과 영상 업로드, 이렇게 네 가지 챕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첫 번째, 채널 기획하기입니다. 채널을 기획하기에 앞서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왜 지금 당장 유튜브를 시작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고 동기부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에게 보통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어떤 것을 얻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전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뭐 여러 가지 브랜드들과 branded 컨텐츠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진이나 영상 촬영도 진행을 하고 있고, 뭐 제가 지금 했던 모든 활동들을 전부 다 유튜브를 통해서 얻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연컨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앞으로 자신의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굳이 유튜브 채널을 전문적으로 하지 않아도 그냥 부업으로라도 하나씩 만들어 놓는 것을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구독자가 몇 명이 됐던지 조회수가 몇 회가 나오던지 상관없이 그 유튜브 채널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실 수 있는 일의 가능성이 훨씬, 지금보다 정말 훨씬 더 넓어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채널을 만들기를 시작해야 하는데요. 어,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보통 나 유튜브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제일 먼저 어, 나 근데 어떤 컨텐츠 찍을까를 먼저 생각하세요. 어떤 컨텐츠 찍지? 그냥 브이로그 찍을까? 아니면은 뭐 먹방 찍을까? 아니면은 뭐, 뭐 내 사업을 소개하는 뭐 어떤 걸 찍을까? 하면서 컨텐츠, 어떤 영상을 만들지를 사실 먼저 고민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 어떤 영상을 만들까라고 고민하기 이전에 나는 어떠한 채널을 만들 것인가를 먼저 분명히 명확한 컨셉을 잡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재밌게 봤던 유명한 채널인 이제 무한도전이 있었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먼저 찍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과정은요. 어, 그냥 무한도전 프로그램을 예로 들면 레슬링을 찍어볼까? 그 뭐 가요제를 해볼까? 뭐 아니면은 뭐 추격전을 찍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그냥 먼저 무작정 아무런 계획 없이 생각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무한도전은 분명한 명확한 컨셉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죠. 대한민국 평균 이하임을 자처하는 남자들이 매주 새로운 생활 속에서 펼치는 좌충, 좌충우돌 도전기라는 명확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컨셉을 가지고 나서야 이제 아, 좌충우돌 도전기, 레슬링을 해볼까, 가요제를 해볼까, 뭐를 해볼까 라고 이제 이야기가 논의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어떤 컨텐츠를 먼저 찍을까가 아니라 어떤 명확한 컨셉을 가진 채널을 만들어야 할까를 먼저 우선시 하셔야 된다는 것. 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소상공인으로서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채널을 만드시게 될 텐데, 제가 그 전에 어, 지금 현재 소상공인으로서 유튜브 채널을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계시는 사례 세 가지를 좀 뽑아왔습니다. 어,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죠. 신사임당님 계시고요. 그리고 허수아비님 계시고요. 그리고 저도 현재 유튜버이지만 한편으로는 하나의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소상공인이기 때문에 이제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소상공인이 유튜브 채널을 하면 보통 두 가지로 나눕니다. 어쨌든 자신의 사업체를 운영해야 되는 목적은 분명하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사업체를 유튜브로 똑똑하게 홍보하는 방법을 저는 두 가지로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먼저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간접적으로 홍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분, 제가 아까 예시로 들었던 허수아비 분이십니다. 이분은 어떻게 보면 유튜브 채널을 자신의 사업체와 아주 긴밀하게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분이 하시는 일은요, 컴퓨터를 이제 고치시고 부품도 판매하는 그러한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현재 운영하고 계신 유튜브 채널도 마찬가지로 사업과 관련된 자신의 방법, 노하우, 뭐 컴퓨터 고친 방법, 컴퓨터 부품은 어떤 것이 좋은지, 뭐 이런 추천, 후기 이런 것들을 직접 컨텐츠로 만들고 계세요. 즉 다시 말해서 자신의 운영하고 있는 사업, 그 사업이 담고 있는 것들을 컨텐츠 자체로 제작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자신의 사업과 관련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 좀 장단점이 있는데요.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자신의 전문성을 좀 확실하게 드러낼 수 있고 얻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단점으로는 좀 잘못 엇나가면은 좀 상업적으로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로 이제 좀 간접적으로 내 사업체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신사임당님이신데요. 전직 피디에서 현재는 뭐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하고 계시고 또 서비스업 사업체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분이 만들고 계시는 유튜브 컨텐츠는요, 돈 버는 방법, 효과적인 광고 방법, 뭐 부동산, 현재 동향, 혹은 사업 운영 방법, 혹은 진짜 잘 나가고 계시는 여러 사업 운영을 하고 계신 씨이오 분이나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을 모셔가지고 자신의 노하우를 직접 인터뷰를 하거나 어떻게 돈을 버셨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오셨는지 그 이야기를 들어보는 컨텐츠를 찍고 계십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어, 자신의 사업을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는 것보다는 간접적으로 드러나게 영상을 찍고 계세요. 이제 이렇게 간접적으로 채널을 만들었을 때 장단점도 분명히 있는데요. 장점은 이제 유튜버가 운영하는 사업체, 내가 구독하고 있는, 내가 친밀함과 신뢰를 느끼고 있는 유튜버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라는 그러한 브랜딩 이미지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그에 따른 홍보 효과도 누리실 수 있고 신뢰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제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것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어, 홍보 효과가 낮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꼽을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간접적으로 사업체를 좀 홍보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어떤 채널을 만들어서 어떻게 홍보하고 있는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하고 있는 컨텐츠는 어, body positive, 즉 다시 말해서 자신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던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긍정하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주자라는 그러한 body positive를 중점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패션 모델이자 패션 유튜버로서 패션에 관련된 것들이나 아니면 긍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주로 컨텐츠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앞선 제가 말씀드린 이제 잘된 소상공인 유튜버 채널분들의 이제 공통점을 좀 꼽아보자면 역시 마찬가지로 명확한 컨셉을 가지고 있는 채널을 우선적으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콘텐츠를 만드는 뿌리를 내려갔다는 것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명확한 컨셉은 그럼 어떻게 만드냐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어, 저는 키워드 마인드맵이라는 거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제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보통 마인드맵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나 혹은 내 사업을 이제 적으시고 여기에 뿌리 내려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나와 관련된 주제는 어떤 것인지, 혹은 내 사업체와 관련된 이야기, 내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차곡차곡, 굳이 이만큼 안 쓰셔도 되고요. 이것보다 더 쓰셔도 됩니다. 한번 정말 차분하게 앉아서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저는 이제 가운데 제가 활동하고 있는 닉네임 치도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이 있는가를 천천히 고민을 해봤는데요. 우선 body positive, 내가 어, 내 몸을 사랑하게 된 이야기를 이제 떠올려 보면은 또 내가 그 전에 이전에는 내 몸을 사랑하지 못했던 이야기가 다시 떠올라서 그 이야기를 한번 공론화하고 사람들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면 어떨까라는 식으로 이제 하나의 뿌리를 만들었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제가 패션 모델이고 패션에 관심이 많고 또 body positive와 패션을 연관지어서 누구나 사이즈 상관없이 누릴 수 있는 패션을 얘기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패션, 뭐 사이즈 이야기, 생활 밀착 패션이라는 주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키워드 마인드맵을 하고 그 다음 단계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도 예시로 하나를 잡았습니다. 어, 저는 예전부터 버킷리스트라는 주제의 이야기를 한번 하고 싶어서 그 버킷리스트 주제를 잡고 채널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어나가고 가져갈지 그 다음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버킷리스트로서 제가 옛날부터 이뤘던 꿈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앞으로 이룰 꿈 과정도 영상으로 담을 수도 있겠고, 제가 뭐 했던 방법이나 노하우들도 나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좀 하나의 명확한 컨셉을 잡으시면은요, 이 채널을 어떻게 좀 꾸려나갈 건지 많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막막합니다. 막막하기 때문에 저는 레퍼런스 채널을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레퍼런스 채널을 찾았을 때 그 채널을 무조건 백 퍼센트 따라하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참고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따라하시는 게 아니라 참고하시는 겁니다. 음, 그럼 이제 저는 버킷리스트라는 주제를 잡았기 때문에 버킷리스트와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채널을 좀 꾸려나가고 채널을 기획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내가 하고자 하는 주제를 선점하고 있는 유튜버가 누구인지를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버킷리스트라고 적었을 때 구독자도 많고 좀 영상도 많아 보이는 채널을 한번 클릭을 해보는 겁니다. 저 뭐 버킷 패밀리라는 뭐 가족이 운영하고 있는 버킷리스트 채널이 하나 보이고요. 한국 유튜버 분도 눈에 보이죠? 그럼 저는 어, 더 버킷리스트 패밀리라는 채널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럼 한번 그 채널을 한번 클릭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어, 버킷리스트뿐만 아니라 비슷한 키워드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버킷리스트를 한국어로 바꿔서 꿈목록이라고 검색을 해보셔서 눈에 띄는 영상을 한번 눌러보시는 것도 좋고요. 나에게 울림이 있는 그러한 채널을 한 다섯 가지 정도를 꼽아서 이걸 한번 작성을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레퍼런스 표라는 건데요. 채널 이름을 적어보시고 이 채널이 가지고 있는 컨셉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채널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누구인지, 그리고 기타 뭐 여러 가지 뭐 기타 사항이 있으시면 한번 적어보는 거죠. 아까 제가 찾았던 채널 중에서 가장 마음이 가고 흥미있는 더 버킷리스트 패밀리의 레퍼런스 표를 저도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적었어요. 채널 이름은 더 버킷리스트 패밀리, 컨셉은 가족이 함께 버킷리스트를 이뤄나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주는구나. 주 시청자층은 뭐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있거나 혹은 이루는 법을 찾는 사람들이지 않을까? 근데 중요한 건 한 개만 찾으면 그 채널의 아류 채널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채널을 따라하는 아류 채널밖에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어, 다섯 가지, 열 가지 무조건 많이 보고 많이 찾아보고 많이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 내 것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그럼 나는 차별화, 차별화시켜서 여기서 더 어떤 거를 추가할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채널을 만들어야겠다고 이제 또 한 번 여러분들이 직접 본인의 채널에 맞는 이번에는 기획표를 작성해 보시는 거죠. 많이 찾아보고 분석을 한 뒤에 이제 그럼 내 채널은 이 각각 표에 맞춰서 어떠한 식으로 구성할 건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내 채널 이름은 치도라는 이름이 들어갔으면 좋겠고 시크릿 버킷리스트라는 이름이 넣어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저는 이제 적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도 컨셉을 지금까지 이룬 버킷리스트와 남은 꿈들을 이뤄나가는 과정을 이제 영상으로 보여주고 싶다. 뿐만 아니라 멋지게 이루는 방법도 좋지만 시행착오도 겪고 힘들어하는 모습 또는 실패하는 모습도 솔직하게 담는 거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좀 제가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채널 이름에 정체성 혹은 핵심 키워드가 들어간 이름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저분 강성태분도 그냥 강성태가 아니라 공부의 신 강성태잖아요. 그럼 딱 이 채널이 채널 이름만 들어도 이 채널이 무슨 채널이겠구나 라는 어, 예상이 가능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뿌직의 슬라임 세상, 이래서 이름이 뿌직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슬라임을 만질 때 이제 나는 소리를 직접 이름 뿌직으로 설정을 하신 건데요. 그래서 뿌직의 슬라임 세상, 뿌직 이름만 들어도 딱 어떤 느낌인지 감이 잡히고요. 아리랑은 고양이들 내가 주인, 이것도 마찬가지로 뭔가 채널의 컨셉과 고양이와의 관계가 조금 보이고 분명해 보이는 그러한 채널 이름을 직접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정체성이나 핵심 키워드가 들어간 이름을 좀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안주하지 않고 나는 좀 글로벌하게 나가고 싶다 하시면은 이름에 한국뿐만 아니라 영문 키워드도 같이 추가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채널을 이름을 보고 마찬가지로 해외 구독자들도 영어를 보고 아, 이게 어떤 뜻이구나를 알고 이해하기 쉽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 박막례, 우리 코리안 그랜마, 한국의 대표적인 할머니이신 박막례 할머니께서도 박막례 할머니 플러스 영어로 또 이제 작성을 하신 걸 볼 수 있죠. 아니면은 아예 뭐 이도저도 아니다 싶으면은 좀 독특하게 한 번 들었을 때 귀에 탁 꽂히는 이름을 짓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도서관. 저는 대도서관이라는 이름을 맨 처음에 들었을 때 뭐지? 뭐 하는 사람이지? 이름이 왜 대도서관이지? 이러한 의문과 궁금증들이 들으면서 이 유튜브 채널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노잼봇이라는 이름도 노잼봇? 본노잼? 본노잼이 뭔 뜻이지? 이런 식의 의문과 궁금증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독특하게 사람들의 궁금증을 유발시키는 그러한 이름을 짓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챕터 일 채널 기획하기에서는 어, 어떠한 채널을 만들 것인지 좀 컨셉을 잡고 분명하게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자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채널 이름도 어떻게 짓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